사실 이 정도 스텝만 해줘도 다 놀거든.
이거 비엔나 월츠인데 비엔나 월츠 스텝이 4개밖에 없어요.
예. 예.
이거 4개만 갖고도 이게 놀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갖고.
학원에서 문제라니까. 학원에서 선수용을 가리키는 거예요, 전부 다.
얘기를.
그러니까 50대, 60대가 선수용을 배우고 있으니 이게 허리 아프지. 그런 얘기, 그런 얘기. 제가 하는 얘기를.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예.
이 사람들 편안하게 추잖아, 이렇게.
아무나 출 수 있는 그런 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아무나 출 수. 이게 컨셉이 아무나 출 수 있는, 아무나 출 수 있는 게죠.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댄스 강사 이왕별입니다. 여러분들이 댄스를 처음 배우실 때 쉽게 배우면 쉬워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우리가 스텝을 배울 때 스텝은 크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모든 댄스는 스텝이 두 개입니다. 왼발 스텝, 오른발 스텝. 그게 답니다. 음악도 두 개가 답니다. 쿵하고 짝이 답니다. 그래서 왼발 스텝, 오른발 스텝. 이것이 바로 춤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왼발 스텝, 오른발 스텝. 왼발, 오른발. 쿵, 짝. 왼발이 쿵, 오른발이 짝. 이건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쿵, 짝, 짝, 쿵, 짝, 짝. 박스 스텝을 하시면 됩니다. 박스는 네모, 네모 있죠? 기역, 니은입니다. 자, 왼발 앞으로 쿵, 오른발 옆으로 짝, 왼발 모으고 짝, 오른발 뒤로 쿵, 왼발 옆으로 짝, 짝. 이게 답니다. 자, 준비, 시작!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